아, 좋아 좋아.
나이스 볼.
어, 제구 좋아졌어 기돈이.
언제 투아웃이 됐대? 아까 한 명 누가 죽었어? 응?
삼진.
아까 삼진이었어요? 응. 삼진 두 개야 지금?
아까 저 헛스윙. 아,
삼진 두 개. 이야.
아.
유익한 느낌 나왔나요?
어, 이게 뭐지 이게? 이 낯선 느낌이 뭐지?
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.
야, 처음 처음 것만 지랄이고. 둘 다. 왜 이렇게 따로
좋아 좋아 좋아.
아, 형님 잡아야지. 아, 앞으로 해놓고 형 왜 거기 있어?
에이스 에이스 에이스.
그걸 못 잡아? 그걸 못 잡아?
야, 삼진.